도뇨관 삽입술은 임상적으로 많이 이용되기 때문에 의사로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시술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뇨기과 환자가 아니라도 스스로 배뇨하지 못하는 환자, 그리고 장시간의 수술이 필요한 환자에서, 또 내과 환자의 경우 중환자실에 있는 경우에 시간당 배뇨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시술이 되고 있습니다.
요배출 및 잔뇨 측정을 위해서 넬라톤 카테터를 한번 넣었다가 빼는 경우도 있지만 일정 시간 동안 계속 유치해야 하는 경우에는 빠지지 않도록 카테터 끝에 벌룬이 있는 폴리 카테터를 사용합니다. 도뇨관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체 요도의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요도를 귀두부터 따라 들어가면 음경부, 다소 늘어난 구부요도, 긴장하면 닫히게 되는 외요도 괄약근 부위의 요도와 전립선 요도로 돼 있습니다. 요도관을 넣게 되면 음경부 요도까지는 직선으로 들어가다가 구부요도에서 굽어지면서 외요도 괄약근이 있는 membranous urethra에서 저항을 느끼게 되는데, 이는 긴장하여 괄약근이 수축하기 때문입니다. 요도 점막은 약하기 때문에 무리한 힘을 가하면 파열돼 정상적인 요도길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때문에 도뇨관을 삽입할 때에는 어떤 경우든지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폴리 카테터를 삽입하겠습니다. 먼저 성인의 경우 16 French Foley catheter, 멸균 장갑, 도뇨 세트에 멸균된 윤활 젤리, 10cc syringe, saline 10cc, hygiene 소독솜을 준비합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먼저 음경 부위를 멸균제로 소독하고 멸균된 방포를 덮습니다. 왼손으로 음경을 잡아 배꼽 방향으로 향하게 하는데, 이는 해부학적으로 구부요도의 급격한 꺾임을 펴주기 위해서입니다. 오른손으로 겸자를 이용해 카테터를 잡고 윤활 젤리를 카테터 끝 2에서 3cm 부위에 듬뿍 바릅니다. 이때 부드러운 삽입을 위해서 윤활 젤리를 충분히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윤활을 위해 요도구로 syringe를 이용하여 젤리를 천천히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전부 요도를 지나 후부 요도로 접어들면서 외요도 괄약근이 있는 부위에서 약간의 저항이 느껴집니다. 이때 환자에게 골반 근육을 이완시키도록 하는데, 골반 근육의 긴장을 풀기 위해서 항문을 오므리지 말고 아 소리를 내면서 맥을 놓고 있으라고 합니다. 외요도 괄약근을 통과하면 카테터의 V자 기시부가 요도구에 닿을 때까지 완전히 밀어넣은 후 ballooning합니다. 완전히 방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ballooning하면 요도 안에서 팽창하면서 요도 파열이 발생할 수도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카테터를 ballooning한 후에 당겨서 방광 경부에 걸리는 느낌이 있으면 아랫배를 눌러 소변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소변이 나오지 않는 경우 젤리로 막혀있기 때문일 수도 있으므로 식염수 10cc를 주입해봅니다. 넣는 과정에서 저항이 느껴지면 무리하게 힘을 가하지 말고 10cc가량의 젤리를 천천히 주입한 후에 다시 시도합니다. 대개 외요도 괄약근에 힘을 주고 있을 때 잘 통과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므로 골반 근육의 이완을 유도합니다. 이러한 시도에도 잘 들어가지 않을 때에는 요도 협착 등의 요도 질환이 의심되기 때문에 더 이상 무리한 시도를 하지 않도록 합니다. 일단 삽입 과정에서 피가 나면 더 이상의 시도를 하지 말고 비뇨기과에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카테터의 원위부는 복부에 고정시켜 구부요도에 급격한 굴곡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급격한 요도의 굴곡은 카테터의 압박에 의한 요도의 허혈성 손상으로 요도 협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폴리 카테터는 실리콘 재질이므로 카테터보다는 튜브에 고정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요도가 짧고 굴곡이 없기 때문에 남성에 비해 간단합니다. 먼저 외음부를 소독한 후에 한 손으로 음순을 양쪽으로 벌리고 윤활 젤리를 묻힌 카테터를 외요도구에서 3에서 4cm만 전진하면 방광 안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때 내음순을 충분히 벌려야 하며 질입구 상부에 있는 요도구를 확인하지 않은 채로 밀어넣게 되면 카테터가 질 쪽으로 밀려 들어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상에서와 같이 도뇨관 삽입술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요도 점막에 손상을 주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점막에 손상을 주면 요도 협착이라는 골치 아픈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넣는 과정에서 아주 부드럽게, 그리고 젤리를 충분히 묻혀서 아주 부드럽게 시술을 해야 한다는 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